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금 여러분은 스릴과 강력한 기술의 세계 Throttle Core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. 오늘 저희가 소개할 전투기는 단순한 항공기가 아닙니다. 그것은 전설이고 전 세계 공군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기체입니다. 바로 F-16 파이팅 팰컨입니다. 대한민국 공군은 이 다목적 전투기를 오랜 기간에 걸쳐 전략적 핵심으로 활용해왔습니다. 날렵한 디자인, 강력한 엔진, 그리고 높은 기동성을 갖춘 F 십육은 오랜 시간 동안 전장과 하늘에서 믿음을 증명해왔습니다. F 십육은 원래 미국의 제너럴 다이내믹스사가 개발한 사 세대 전투기로 대한민국을 포함해 전 세계 스물다섯 개국 이상에서 운용되고 있습니다. 한국 공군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 전투기를 도입하며 전력의 핵심으로 삼았고, 이후 기술 이전을 통해 국내에서 직접 생산도 가능해졌습니다. 특히 대한민국에서는 케이에프 십육이라는 한국형 버전이 만들어져 국내 작전 환경에 최적화된 시스템과 무장, 항전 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이 전투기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부터 정밀 유도폭탄까지 폭넓은 무장 옵션을 보유하고 있어 전천후 작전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F 십육의 가장 인상적인 특징 중 하나는 뛰어난 기동성입니다. Fly-by-wire 시스템과 함께 설계된 이 항공기는 조종사의 의도에 빠르게 반응하며 고속 비행 중에도 민첩한 회피 기동이 가능합니다. 특히 대한민국처럼 산악지형과 해양이 복합적으로 섞인 환경에서는 이 기동성이 큰 강점이 됩니다. 디자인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. 날카로운 노즈, 슬림한 바디, 그리고 후면의 강력한 터보팬 엔진은 단순한 전투기의 외형을 넘어 공중지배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그리고 이 전투기가 전시되는 럭셔리 쇼룸, 바로 Throttle Core에서 준비한 이 공간에서는 F 십육의 모든 곡선과 디테일이 조명을 받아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공군은 이 기체를 단순한 전투기로 여기지 않습니다. 이것은 전략, 훈련, 기술력의 총합이며 조종사의 생명을 지키고 임무를 완수하는 데 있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. Throttle Core에서는 앞으로도 이렇게 상징적인 전투기들을 더 소개할 예정입니다. 하늘을 지배하는 기술과 디자인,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이야기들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Throttle Core였습니다.